아유, 어떡해. 쩔뚝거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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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손이 왜 그래? 왜 이렇게 부었어? 응? 어디다 이렇게 상처가 난 거야? 응? 나비야, 일로 와봐. 같이 병원 갈까? 어? 같이 병원 갈래? 같이 병원 갈까? <gasps> 손이 왜 이렇게 부었어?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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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병원 갈까? 손이 왜 그래? 어휴, 엄청 부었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쩔뚝쩔뚝거려. 아이고, 아이고.